만유의 근원을 아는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으로 주의 이름을 가까이 부르게 하소서. 생명의 말씀을 늘 듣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는 자 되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는 삶 되게 하소서. 그의 삶이 견딜 수 있다면 불과 같은 말씀을 통해 깨끗하게 되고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과 같은 말씀으로 씻어 주소서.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을 통해 바르게 경고와 심판을 받고 주의 돌보심으로 세상을 이기는 부요한 삶을 살게 하소서. 만유의 근원 되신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되어 말씀이 배불리 먹을 양식이 되고 말씀이 잘 입을 옷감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